어떻게 이 세존을 갖다가 World Honored One이라고 그래? 모르면 번역을 말든지. 예? 이 엉터리 이 이제 뭐 사이비 가짜 이제 뭐야 불교 학자들 생각해 보세요. 세존을 어떻게 World Honored One이라고 번역했어요? 옛날에 25년 전에 컬럼비아 대학에서 번역한 법화경에 보면은 세존을 World Honored One이라고 번역했어요. 그 중국 어떤 학자나 이 사람들이 이제 뭐야 약간 도와가면서 번역한 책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어. World Honored One. What are you talking about nonsense? What a shame! 이게요. 세존은 바가 와트요. 바가바트 또는 바가바반. 바가바트요. 바가바트는 왜 세조 World Honored One이라고 번역해야? 요거는 박어다. 바트는 밭전자예요. 이게. 요거는 세존이 뭐야? 이게 뭐냐면은 부처, 석가모니 부처를 말하는 거예요. 부처가 뭐냐면 박아라는 것은 이게 성교라는 뜻입니다. 이게 성교. 박는다고 그러잖아. 또는 연기, 또는 정기, 이걸 갖다가 밭에다 뿌린다 그런 말이요. 그래서 생명의 씨를 밭에 뿌리는 성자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이 말을 영어로 못하게 되면 그냥 바가바트 그렇게 해요. 왜 World Honored One이라고 쓰냐고 이 멍청이들아. 이게 불교학자요? 이게 멍청이들이 불교학자요? 한국에 대표되는 불교 대학이다 이런 데서 전부 그 불교학 교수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고 있다고. 그러니 한국 불교가 전 세계 어떻게 퍼질 거예요? 멍청하게 앉아가지고 이먹고 이거 하면 돼. 먹고 이미 뭐 부처님이 다 찾아놓는 걸 뭘 이먹고는 못하라 찾아. 그렇잖아요. 이미 다 찾아놨어요. 그리고 앉아서 그냥 뭐 밥 먹고 나서나 어디 뜰방에 앉았더니 눈 같이 살며시 감고선 개심칠에 감고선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그 참선이라고 그러죠. 그 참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지나가다 뱀을 딱 봐. 아, 이거 살아있는 생명체를 이거 밟아서 되겠는가. 가다가 개미 떼를 모르고 참 밟았으면은 아, 개미 떼도 죽잖아. 그러면 아, 내가 살생했구나. 아, 이런 찰나찰나 그거 자세가 참선이지. 무슨 눈만 감고 있으면 참선이야? 그러면 저 뭐야 간화 선이다 뭐다 때문에 한국 불교 다 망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바가바트를 갖다 어찌 World Honored One이라고 번역하느냐 이거요. 어? 이런 것이 한국 불교를 망치고 있다 이 말이지. 왜 불교를 망쳐? 있으면 제대로 연구를 깊이 해가지고 알지. 그것도 모르고선 무슨 놈의 저 뭐야.
그 다음에 내가 여러분들 뭐 한국 불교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독송하고 외우는 것이 말이야 금강경입니다. 금강경이라는 경전이 있어. 이게 금강경이야. 근데 이 금강경이에요. 하나 잘못된 게 있어. 뭐냐면 아트마 또 해봐. 빨리 뛰야지. 금강경에 보면요, 사신공양이라고 있어. 자기 몸을 버려가지고 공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해놨더라고. 아트마 뭐하바 빨리 뛰어야지. 이게 무슨 산스크리트로 무슨 뜻이냐면 요거 자성이야. 이게 자기의 본성을 말하는 거야. 자기의 본성, 자기의 본성은 본성이 존재한다는 뜻을 갖다가 본성이 있다 이게 존재한다는 것을 갖다가 빨리 띄어버리자 그 말이야. 근데 그 존재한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라 뜻이야. 그래서 아트마 뭐하바 빨리 뛰어야지. 빨리 뛰어야지. 빨리 뛰어버리지. 전라북도 말로요. 빨리 뛰어버리지. 왜? 혹 있잖아. 혹 있으면 빨리 뛰어버리지. 아, 그 친구 나쁜 친구야. 빨리 뛰어버리지. 또 무슨 저 뭐야 사업을 하다가 여러 가지 손해보냐. 그 사업 손 빨리 뛰어버리지. 빨리 뛰어버리지가 abandon이라는 뜻이야. 이게 abandon, give up, abandon, give up이요. give up. 버리라 이거지. throw away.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를 갖다가 자기 몸을 희생해가지고 부처님한테 공양하는 게 그 사신공양이라고 해가지고 중국에서는 과거에 장작을 이만큼 쌓아놓고요. 그 장작 위에 올라가서 이제 불을 지르면요. 거기서 불 타 죽어 그냥. 그놈의 게 무슨 놈의 대승불교고 불교냐고. 그 왜 그랬냐면 금강경의 사신공양이라는 말 때문에 사람이 희생돼 죽는 거예요. 그게 어째 불교냐 이거요. 동시에 여기에 문제점은 그겁니다. 인간이고 생명체가 동물이고 이 세상에 태어나오잖아. 그러면 각기 예? 그 하나 각기 자기의 본성이요. 자기의 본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개미는 개미 본성대로 살아가고 개는 개의 본성대로 살아가고 인간은 인간 본성대로 다 살아가.
그리고 최후에 죽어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수냐타로 간다고. 수냐타. 수냐타로 가는 거예요. 이걸 공이라고 번역해 놨다고. 이 멍충이들이. 이 공이면 아무것도 없는 게 emptiness라고. 그러나 산스크리트 수냐타라는 건 모든 생명체는 만유의 만상의 본질로 돌아가려는 그런 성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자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지만은 개는 개대로, 소는 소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자성을 가지고 살지만은 이제 생명이 떨어졌을 때 그 육체와 정신은 우주의 본체로 돌아가. 우주의 본체가 뭐냐? 수냐타라고. 수냐타라는 건 소립자입니다. 수냐타라는 건 소립자입니다. 소립자. 소립자의 근본이 수냐타예요. 수냐타. 수냐타는 만유의 본성이야. 모든 생명체는 우주의 본질로 돌아가려는 성품이 있다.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 소립자라는 것은 일종의 물질입니다. 이게. 예, 소립자는 물질인데 얼마나 크기냐면 44 마이너스 곱하기 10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3 곱하기 10분의 1이라고는 이 미세한 소립자 원리로 돌아가는데 이 자체를 갖다가 cosmic 에너지라고 그래요. Cosmic 우주의 에너지다 이거지. 그래서 인간이나 동물이나 마지막 숨을 거두고 나면 그 육체와 정신이 모두가 우주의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야. 우주의 본질이 다름 아닌 소립자야. 우주의 본질이 다름 아닌 물질이야. 우주의 본질이 마이너스 44승 곱하기 10분의 1, 마이너스 33 곱하기 10분의 1이라고는 이 미세한 소립자로 에너지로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공식은 1960년대 세계 물리학계 소립자 물리학계를 흔들었던 이휘소 박사가 계산한 수치입니다. 이휘소 박사의 자서전에 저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휘소 박사 자서전에 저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립자의 크기는 10 마이너스 44 곱하기 10분의 1 마이너스 33 곱하기 10분의 1이라고는 이 작고 작은 극미의 소립자, 극미의 물질, 극미의 cosmic 에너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 미국의 최고 소립자 물리학의 연구소가 프린스턴 대학에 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연구소에서 또 일했어. 일했지만은 그때 컴퓨터로다가 이 소립자를 계산하는데도 3년 내지 4년이 걸린다고는 그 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휘소 박사는 이 소립자의 크기를 불과 3시간 만에 계산해냈다고는 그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 동이족의 그 우수한 두뇌를 가진 우리 한국 동포 여러분, 우리 두뇌를 가진 우리 동이족 동포 여러분, 우리의 고귀한 선열들의 그 DNA 인자를 받은 우리 고귀한 우리 대한민국 동포 여러분, 세계 어디에 가 있든지 한국 사람으로서의 긍지와 우리 동이족의 긍지와 문화민족으로서의 채통을 항상 긍지로 삼아서 살아가기 바라며 도저히 그 열등의식을 다 버리기 바랍니다. 고귀한 구슬을, 고귀한 진주를 돼지 목걸이에, 돼지 굴다리에 던지지 마시오. 우리의 고귀한 혈통을 우리가 보존하고 우리가 발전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서구 사람과는 전혀 다른 인자와 우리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긍지로 삼아서 여러분 하시는 일에 크게 성공이 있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